거기 나왔다 그랬지?
그럼, 아, 때려쳤지. 야, 못 다니겠다.
짤, 잘리? 일이 되게 힘든 직장은 아니잖아. 아, 그래?
근데 내가 나올 시점에 안 힘들었어.
아, 아, 일이, 아, 일이 없으니까.
그렇지.
면접 같은 거는 빡세나?
<laughs> 저 거지같이.
거제도 가서 보고 이런 건 아니지?
<laughs> 거제도 가서 합숙 면접을 해. <laughs> 일 박 이 일로.
거기까지 어떻게 가? 기차 타고 가는 거야?
아, 버스 타고 가지. 기차 없어, 거기.
일단 거기 도착하는 거 자체가 일 차 관문이네.
어, 그렇지. 네 시간만 걸려.
첫 번째 미션이야. 아.
비행기 타고 세 시간 반이면 홍콩을 가거든.
<laughs> 스펙은 사실 별거 없었어.
들어갈 때 스펙이 어땠어? 학교.
연고대 원장이 낫다 생각하면 돼.
그럼 학점은 어떻게 됐어?
뭐 삼 점 육 정도 되려나? 상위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됐을 거야.
아, 그래?
아, 진짜로? 이미지가 막 상명하복에 되게 군기 막 입고 이럴 것 같은데 그러진
그러니까, 어.
그러진 않아.
않아?
예전, 예전 분위기는 그랬을 수도 있어. 내가 때린 때린 사람이 많았지.
맞았어? 요즘에 아직도 막 회식, 아이씨.
저 무슨, 무슨 택배인데?
아씨! 방송 중입니다. 끊어, 끊어야지. 그게 잡혀야지. 그게 좋은 그림이야.
방송 중입니다. 예, 예.
어, 괜찮아.
<laughs>
형은 초년 때 초봉이 얼마였어?
나는 잔업이란 거 영끌해서 천오백 받았어.
아, 그지.
오천오백?
오천? 오천오백?
오천, 오천오백?
아.
올해 처음으로 무급휴가를 가기 시작했거든.
아.
어.
음.
아, 그래. 회사에 줄 돈이 없으니까 강제로 막 무급휴가 쓰게 하고 막 이런다고 그랬는데?
그렇지. 그렇지.
막 한 달 주고 막 이런다고 그러지 않았어?
나도 한 달 쉬었어.
아, 그래?
어. 연차가 신입사원들 일 년에 열 개고 월차가 또 한, 한 개씩 있고 그리고 여름휴가 또 따로 있고.
그럼 이십칠 일이야?
그렇지.
무슨 프랑스인이야, 뭐야.
거기다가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 보건휴가를 자율적으로 쓸 수 있었어.
연차 플러스?
어.
그럼 사십 일이네? 야, 이거, 야, 먼 나라 이웃 나라 보면 그러잖아.
그래서 내가 우리, 우리 그날 <laughs>
와.
프랑스인이 사십 일씩 쉰다고. 마, 나중에 형 자식들이 이 대조영 간다고 하면 어떡할 거야? 보낼 거야?
우리들은 자랑스러운 헬조선 건아들, 능력 없고 백도 없는 신사숙녀다.